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전하려 하심이니라. 그런즉 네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곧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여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패역을 즐거워하나니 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패역하니라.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그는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잠언 2장에서 솔로몬은 지혜가 주는 유익과 축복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것을 마음에 두고 그것을 보화처럼 찾으면 하나님 경외하기를 깨닫고 하나님을 알게 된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혜를 주셔서 그를 의지하는 자를 보호하시고 보존하실 것이기에 하나님의 지혜 안에서 선한 길을 깨닫고 그 안에서 즐거움을 누리며 악한 길에서 건짐받을 것을 권면합니다. 지혜가 멸망으로 향하는 악한 자들과 그들의 길을 알려줄 것이며 지혜가 선한 길로 행하게 하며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할 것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간 자들과 그렇지 않은 자들의 분명한 결말에 대해서 경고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실제적인 삶이 무엇인지 깨닫게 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지혜로 분명히 주의해야 될 두 가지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바로 악한 길을 걷는 것과 성적인 유혹입니다. 악한 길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세상적인 방법을 따르는 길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의 실제적인 모든 영역을 포함합니다. 성도는 세상에서 좋은 삶이 아닌 하나님께서 옳게 여기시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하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세상에서 괜찮다고 말하는 것보다 더 높은 차원의 삶을 살아갑니다. 세상의 문화를 따라가는 삶이 아닌 말씀을 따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합니다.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 마주한 모든 곳에서 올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를 가치 있게 여기며 소중히 여기는 자들은 반드시 그것을 찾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세상에서 괜찮다고 하는 것들에 휩쓸리지 말고 말씀 안에서 무엇이 옳은지 분별하며 성령 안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고 그것을 선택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며 거룩한 길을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 오늘을 살아갈 지혜를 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고 말씀 안에서 올바른 것을 분별하기 원하오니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셔서 지혜롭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모두가 그렇게 살아간다고 내 스스로 합리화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에 부끄럽지 않도록 삶을 다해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시작하는 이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 뜻 안에 살아갑시다. 자, 여러분 준비됐나요? 중앙청년 파이팅! 잠언쓰잠 파이팅! 예!